안녕하십니까? 네, 오늘 호박의 유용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호박이 너무나 친숙한 약채지만 역시 몸에 좋은 약재로 씁니다. 한방에서 이 호박 과육을 난과라 하고요. 또 씨앗을 남과자, 이 호박 꼭지를 남과체, 또 호박 줄기를 남과등이라고 해서 모두 약재로 써왔습니다. 네, 호박은 옛날부터 비장과 위장의 기능을 좋게 하고 이뇨작용이 우수하며 전신이 붓는 증상, 산후에 몸이 부은 것을 빼주는 데 널리 이용되어 왔습니다. 네, 또한 콩팥 기능이 좋아지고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지며 소화력을 증진하고요. 간 기능 개선에 좋고 면역력 증진과 눈을 건강하게 하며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. 또한 호박씨는 뇌기능 개선과 당뇨병에도 효능이 있습니다. 네, 호박도 좋지만 이 호박잎과 순은 여름철 별미입니다. 달고 구수한 풍미가 있으며 각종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고요. 칼로리는 낮아서 다이어트와 건강식으로 아주 좋습니다. 순도 쳐줄 겸 건강식으로 이용하면 좋습니다. 또한 이 호박꽃도 영양이 풍부하고 식용으로 좋습니다. 이 호박잎과 순은 여름부터 늦가을 서리가 올 때까지 오랫동안 이용할 수 있고요. 떨어진 입맛을 돋궈주며 영양과 효능이 좋습니다. 또한 독성이 없어서 많이 먹어도 좋습니다. 먹는 방법은 다 아시겠지만 찜기에 살짝 쪄서 된장이나 쌈장에 곁들여 먹는 게 좋습니다. 이 호박잎과 순에는 베타카로틴, 루테인, 비타민 K 등 각종 비타민, 칼륨, 칼슘, 철분, 인, 아연, 마그네슘 등 미네랄이 풍부합니다. 각종 암에 항암 효과가 있고요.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혈액순환에 좋아서 고혈압, 동맥경화 등 혈관질환에 좋습니다. 네, 또한 시력을 보호하며 안구질환 예방에 좋고요. 뼈가 튼튼해지고 치아와 잇몸 건강에도 좋습니다. 두뇌기능 활성화로 치매나 알츠하이머 예방에 효과가 있고요. 그 밖에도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로해소, 피부 건강, 변비 개선, 다이어트, 통증 완화에 효능이 있습니다. 네, 호박과 호박잎 효능을 간단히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들 좀 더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이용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